신기한 말굽 보여드릴게요. 저도 처음 봤거든요. 이게 산돌배 나오네. 산돌배. 산돌배인데 거기 말굽 있죠. 그죠? 산돌배 말굽 파는 거 처음 봤어, 저도. 신기합니다. 산돌배 말굽입니다. 돌배나무 말굽. 하, 신기하다. 여기도 하나 있고. 산돌배에 상황버섯 달려볼지. 한 번도 상황버섯 못 봤어요. 안 땁니다. 예, 조금만, 조금요. 예. 자, 요 상황 가볼까요? 이게 무슨 나무냐면요. 호두나무.
아주
그러니까 이게 저거죠? 호두나무 상황. 그 가래 상황이에요, 가래 상황. 호두나무 상황이요. 와, 보세요. 맞습니다. 호두나무. 엄청 큽니다. 와. 사사 안 깨지게. 와, 크다.
한 켜야 되겠다.
예, 한 칸 안 되겠다. 한 500g, 500g. 이야.
넘지.
이야, 또 멋있죠? 있어, 여사가 내려버렸네. 위에 폭 튀어나왔고. <laughs> 맞죠? 상. 호두상어 땄습니다. 호두상어. 오케이. 이렇게 가져갑니다. 좋습니다. 오케이.